안녕하세요. 원숭이TV의 원숭이입니다. 자, 오늘은 의지의 히어로라는 게임을 해볼 거예요. 자, 그럼 시작해볼까요? 꼬그리! 자, 가보자. 네. 제가 2까지는 깨놨어요. 돌아올 걸 여기 돌아오면서 빠르게 제가 여기도 죽어버렸어요. 죽어버렸네요. 뭐 괜찮아요. 다시 실행하면 되니까. 한번 가보죠. 상자를 지나쳐버렸네요. 그러면 시간을 딱 맞춰서 이렇게 이렇게 보내고, 이렇게 한 번에 다시 오시면 됩니다. 이렇게 소리가 들릴 수도 있고요. 또 죽어버렸네요. 이렇게 광고를 볼 수 있는데 지금은 광고 타임이 아니니까 그냥 보시면 타이밍이 중요합니다. 타이밍 네, 가보죠. 계속 이렇게 있는데 입니다. 한번 살아날게요. 이제만 제가 다시 살아났습니다. 계속 가보죠. 이렇게 새롭게 추가돼가지고 좀 기다릴게요. 그래서 이것도 타이밍이 중요한데 뭔가 빨리 죽었는데 이미 죽었네요. 네, 이렇게 상점에 가서 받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 마음껏 뽑아주면 됩니다. 딱 55개가 됐네요. 상점에서 이렇게 많이 모으면 이렇게 됩니다. 네, 가보죠. 계속. 가보죠. 네, 새 덕분에 살았습니다. 계속 가보죠. 또 이렇게 됩니다. 친구가 있는데, 오, 일단 2렙 됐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고맙습니다. 저에게 많이 힘이 돼요.
이렇게 자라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두 창이 나왔습니다. 그럼 그래도 해결 죽을 뻔했네요. 제가 어떻게 이렇게 안 못해서 이럴 수가 있어요. 어디로 가야 돼서 이거 먹겠습니다. 그럼 이만 안녕.